우리 먼저 냠냠냠 먹고 그 다음에 이거 먹자. 어때?
아니야.
<laughs>
아니야, 지금 팝콘 먹으면 안 돼.
와, 이제 큰일 났다. 밥 안 먹을 것 같은데? <laughs> 여보, 근데 어떻게 아들이랑 엄마랑 이렇게 다를 수가 있어? 나는 계속 밥 땡기고 항상 배고픈데 애는 계속 밥 안 먹으려 그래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가 있지?
나도 갑자기 밥이 안 땡기는데.
<laughs>
지금 몇 시야?
7시다 내가.
7시?
어.
시간이 왔구만.
무슨 시간?
<laughs> 아니, 기다려. 나 옷 입고 갔다 올게, 잠깐.
아? 아, 표정이 왜 이렇게 이상해졌어? 왜?
아, 좋아서 그래.
아?
저 갖고 있어.
<laughs> 무슨 마트에서 할인하고 있는 거야?
나 갔다 올게. 맞아. 기다려.
<laughs> 아니, 어디가? 뭐야? <laughs> 뭐예요? 이게 뭐 가져왔어요? 갑자기? <laughs> 아?
딸 낳아야지. 딸.
<laughs> 말도 안 돼. 아니, 진짜 왜 사왔어?
자기가 맥주 먹고 하면 딸 낳는다며. <laughs> 어?
여보야, 술 먹고 가면 달 낳을 가능성이 되게 크대. <laughs> 아, 괜찮나 했지. 이게 뭘 이렇게 진지하게 이렇게 받을 줄이야.
아, 근데 진짜로 그렇다고 하더라고. 술 먹고 하면은 거의 딸이래.
<laughs> 여보야, 여보, 봐봐, 이렇게 말해. 나 오늘 맥주 땡긴다.
아니야, 아니야.
그래서 핑계를 잡는다.
아니야, 아니야.
그래서 딸 핑계로 지금 맥주를 몇 캔?
6캔인데 나 이거 오늘 다 먹을 거야.
<gasps> 여보야, 구급차 지금 부를까? 이따가 부를까?
딸을 낳겠다는 의지로 먹으면 무조건 안 취해. 그래서 확실히 딸 낳으려면 이 정도 먹어줘야 딸을 낳는다.
여보야, 근데 의지가 이 정도면 우리 딸 하나 아니라 이 정도 6캔 먹으면 3돈이 나오지 않을까?
아우, 그럼 더 좋지.
<laughs> 뭐라고? 여보야, 나 근데 어이없는 게 하나 있어.
뭐?
아니, 진짜 딸 아니고 다시 아들이야.
둘째가?
어, 그럼 어떡해?
그러니까 5대5 확률인데 아무리 그래도 셋째까지 아들일까? 그러니까 가능성이.
아, <laughs> 와, 정신 나간 소리 하고 있네.
<laughs>
우리 그럼 딸 낳을 때까지 계속 낳을 거라고? 몇 명? 6명? 축구팀?
아, 그렇게 될 확률이 이건 로또보다 적어. 6명이 다 아들일 확률은 아니야, 아니야. 그 중에 하나는 딸이 나온다.
아들 5명, 딸 하나? <laughs> 뭐?
아, 둘째도 딸이야. 그러니까.
여보야, 나는 내 몸매 하나로 부족할 테니까 와이프 하나, 두 개, 세 개 더 있어야 되는 것 같아. 이 정도 애기 낳을 자신이 없거든.
아, 근데 나 궁금한 게 하나 있어. 왜 갑자기 생각이 바뀐 거야?
그러니까 <laughs> 이게
나 너무 궁금해. 정말 싫다고 했던 사람이 갑자기
엄마, 이거야.
션아, 왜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이 바뀌었는지 궁금합니다.
뭘 알려주면 내가 못 받을 거야.
말 안 해도 상관없어.
아, 나 쉬운 여자 아니야.
<laughs> 알았어.
나도 쉬운 남자 아니거든요?
되게 쉬웠는데 클럽만 가면 바로 고쳤는데 뭐.
아무튼 오늘 죽었어 아주.
아니야. 아니, 나 원인이 하나 있어. 엄청 큰 거. 원인이 오빠인데. 오빠가 션이를 지금 거의 3년 동안 키우고 있잖아. 육아를 엄청나게 열심히 하잖아. 겁나 잘해. 너무 잘해서 그래서 막 둘째 있어도 솔직히 육아 때문에 엄청나게 스트레스 받거나 뭐 힘들지 않을 것 같아. 왜냐면 오빠가 모유 수유를 똑같이 할 거고 <laughs> 할 것 같아.
모유수유는 내가 할 수가 없지. <laughs> 어떻게. 여기다 이렇게 우유병 들고는 할 수 있어. 아니 현실적으로 될 수 있는 것들은 내가 다 하지.
근데 지금 내 얘기 듣고 이렇게 막 기분 엄청나게 좋아져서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아니 그렇지 않아. 진짜 그렇지 않아.
아니 진짜 둘째까지는 오케이. 근데 셋째, 넷째, 다섯째 이게 웃기고 있고. 몇 개째야 대체?
지금 이제 딱 두 캔째.
느낌이 와?
무슨 느낌?
아무 느낌이 안 오네? 안 보이네?
아니야. <laughs>
<laughs> 효과가 없어요.
아니
이제 유통기간 지나갔나 봐.
아니. 내가 6캔 진짜 다 먹을 거야.
<gasps> 와, 나 자신이 없다.
무슨 자신?
오빠 관리를 잘할 수 있는 자신. 술 먹고 나면 쓰러지면 나 자신이 없다.
아, 이거 먹고 안 쓰러지지 내가. 둘째는 엄마 닮은 딸 어때? 션아?
관심이 없어요. <laughs>
밥 맛있게 먹네. 좋아. 션아, 빨리 먹고 자자 오늘. 알았지? 일찍 자.
이거 대체 어디서 이런 확신을 얻었는지 모르겠다.
자기가 나한테 얘기해줬잖아.
그렇지.
어디서 들었어 그 얘기는?
장난이라고.
완전 장난이라고?
아, 완전 장난이지.
장난이 아니야. 나 이번 제주도 갔을 때 있지. 아, 진짜로.
장난이 아닌 게 오빠야. 이렇게 믿는 게 장난이 아니야.
아, 그 말 진짜 장난 아니라니까?
<laughs>
나한테 얘기해줬다니까?
누가 신이야?
형도 그 얘기했어.
웃기고 있네. 여보야, 거짓말할 때 조금도 자연스럽게, 조금도 현실성이 있게.
그럼 내가 왜 술을 왜 먹는데?
그러니까 왜 먹냐고.
진짜로 그 얘기를 들었다니까?
와, 내기 할래?
기다려봐. 나 지금 바로 전화해볼게.
<laughs> 끝까지 가네.
아니.
지금 갑자기 연락이 안 될 거야. 그지? 안 받을 거야.
어, 태가.
형 바쁘세요?
아니, 안 바빠.
아, 형 뭐 좀 물어보려고요.
어.
형이 그때 저한테 딸을 좀 낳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?
뭐 다른 건 아니고 주위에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뭐 이게 술 많이 먹고 딸을 가졌다.
네. 주변에 그런 사람이 굉장히 많았다.
어, 어, 어.
그 술량이 어느 정도 드셔서 딸을 낳으셨대요?
어, 그러니까 한 명이 그러니까 좀 만취 상태. <laughs>
아, 만취 상태.
<laughs>
네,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어, 알았어.
네, 들어가세요.
음, 음.
아, 어떻게 마취 상태에서 달 만들 수 있어.
아니, 할 수 있어.
그때는 기기가 고장이 나가지고 안 돼.
아니, 고장 안 나. 그러니까 6캔을 다 먹으면 괜찮잖아.
<gasps> 와, 이 오빠 나 대신에 임신할 것 같아.
왜?
배가 만삭처럼 나올 거니까.
아, 그 오늘만 좀 이렇게 하자.
와, 우리
줘봐. 나 좀 오늘 맛있게.
잘했어.
션이 다 먹었어? 그럼 이제 잘까?
<laughs>
오늘만 좀 부탁해, 이션. 알았지?
나는야 주스 될 거야. 나는야 케첩 될 거야.
꽐라 될 거야.
<laughs> 콜라 될 거야.
나는야.
헤이.
아빠는 토마토, 토마토.
<laughs>
션아, 9시 반 넘었어. 자야지.
Game over.
아직 오버 아니야. 자자. 왜 오늘 안 자? 하나, 둘, 셋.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안 자니? 얼굴은 별로 안 빨갛지?
엄청 빨개서 그래서 나는야 불렀지. 잔다.
자? <laughs>
<laughs>
안 자?
여보, 근데 백주가 이제 거의 다 끝나가잖아.
한 캔 남았어.
이게 효과가 조금씩 이제 떨어지려나?
아, 근데 조금씩 깨고 있어서 이거 큰일 났네. 이거 아니야. <laughs> 마지막 한 발이 남아있다.
괜히 먹었네. <laughs> 직전에 먹으려고?
션이 여기 없어요. 빨리 와. 저 누구 있지? 저 누구지?
애쓴다.
자. 자, 자. 그렇지, 자.
그거 소문 아니야.
꼭꼭 숨어라. 아니야. 그냥 꼭꼭 자라.
아니야, 꼭꼭 아니야.
안 잘 거야?
이 분위기 맞아요?
예, 큰일 났다. 안 자겠다. 아.
여보, 나 꿀팁 줄게.
뭐.
딸 만들 거면 먼저 아들 재우고 그 다음 맥주 사오는 걸로.
아, 그럴 거야. 아, 괜히 5캔 먹었어, 벌써. 아, 미치겠네.
아이고야.
괜찮아.
너는 못 드지.
일단 깨워. 나 조금만 쉬고 있을게. 어? 션이 자면 바로 얘기해줘야 돼.
아이고야, 잘 자.
아니, 앉아. 절대 앉아. 아유.
여보. 뭐야, 딸 만든다며 오늘. 여보, 여보, 여보.
아, 나
<laughs> 내 책임이 아니다. 네가 안 만들었어.